페르마 포인트 증명입니다. 점이 움직였을 때 세 꼭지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것을 찾는 것이죠. 파란색, 녹색, 빨간색 세 곳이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곳이 되는지 찾는 거죠. 그럼 얘를 증명하거나 혹은 찾기 위해서 회전시켜 보겠습니다. 회전시킬 때 여기 달려있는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니까요. 정확하게 60도만큼 회전을 시킨 겁니다. 여기가 60도가 된 거고요. 따라서 이 부분도 60도만큼 회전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 작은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 빨간색 부분은 길이가 같다는 거죠. 그리고 원래 이 파란색 부분은 같이 있던 게 회전됐으니까 여기 파란색 부분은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결국 녹색, 빨간색, 파란색의 길이의 합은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직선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이게 직선이 되면 제일 짧아지겠죠. 그래서 얘가 직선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
이게 오늘 그
이렇게 정삼각형의 반대편에 꼭지점을 그어서 위치를 찾는 거죠. 그럼 이렇게 되면 직선이 돼서 가장 짧은 거리가 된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그냥 예, 알겠습니다.